많은 분들이 사설 주차장보다 공영 주차장을 이용합니다. 더 싸기 때문인데요. 하지만 사설보다 더 비싼 공영 주차장이 있습니다. 납득이 잘 안 되는데 대구시의 설명은 더 이해하기 어렵습니다. 양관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대구시 중구 한복판에 있는 공영주차장. 대구시가 시설관리공단에 위탁한 곳으로 요금은 시간당 이천오백 원입니다. 이곳에서 불과 이십여 미터 떨어진 사설주차장은 요금이 천 원에 불과합니다. 경상감영공원 공영주차장 주위에 있는 사설주차장은 시간당 요금이 천 원에서 천오백 원 사이, 많아야 이천 원입니다. 공영주차장보다 많게는 절반가량 쌉니다.
왜 그런 거야? 거꾸로 됐지. 그거 잘못됐는 거야. 공영이 허려야 되는데.
대구 중앙도서관 앞에 있는 사설주차장 요금은 시간당 천이백 원입니다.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사설주차장과 불과 벽을 하나 두고 위치한 이곳 공영주차장은 사설주차장보다 두 배 비싼 요금을 받고 있었습니다.
그거는 잘못됐죠. 공영주차장이면은 시민들을 생각하면 좀 가격이 낮으면 더 좋죠. 사립보다 좀 낮다, 낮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대구시는 도심에서 대중교통 이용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공영주차장 요금을 사설보다 비싸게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
그 민영 주차장의 그, 그 설립을, 설치를, 민영 주차장 설치를 좀 촉진하고 그 자가용 승용차의 이제 도시 진입을 막기 위한 취지로.
민영주차장 설치를 유도한다는 명분을 내세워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요금을 올렸던 대구시는 값싼 사설주차장이 늘어난 이후에도 옛 요금을 그대로 적용하고 있습니다. 대구시내 공영주차장이 지난해 벌어들인 수입은 구십억 원. 시민들 세금으로 설치되고 운영되는 공영주차장이 사설주차장보다도 비싼 것에 대해 시민들은 의아해할 뿐입니다. 엠비씨 뉴스 양관희입니다.